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그리고 이사야서 오십오 장 그리고 사십사 장 우리 세 군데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이 장 십삼 절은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합독해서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두 번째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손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다같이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마지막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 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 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웅덩이를 버리고 강으로 나아가자. 웅덩이를 버리고 강으로 나아가자. 다소 좀 생소한 제목일 것 같은데요. 함께 은혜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에 정말로 말씀의 은혜, 생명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준비한 영상이 어, 화면이 준비되어 있나요? 예. 아, 몇 장 혹시 이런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 예. 뭐 한꺼번에 다 보여주면 <laughs> 어떻게 <laughs> 한 장씩 보려고 했는데, 예, 아마 보신 적 있을 겁니다, 그죠? 예, 이게 뭐냐면 LifeStraw라고 하는 건데요. 어, 아주 뭐 획기적인 어, 뭐 스위스에서 만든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아까 그 다음 장면을 보면은 이제 오염된 물에다가 이거를 스트로처럼 꽂고 이렇게 물을 마시면은 예, 물이 중간에서 다 자정이 돼가지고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해주는 거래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다음 그림 보면은 예, 이렇게 아프리카나 이런 데 가보면 이제 물이 오염돼서 식수를 먹기 힘든 상황들이 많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저거를 가지고 저렇게 예, 약간 걸른 물을 저기 대고 마시면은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다라고 하는 어, 어, 스위스에서 만든 어, 이 일 년에 한 천 리터 정도 예, 물을 저게 소화해낼 수 있다. 천 리터 정도까지 저걸로 계속해서 이렇게 예, 마실 수 있는 정수 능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저 그림을 보시면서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걸 보면서 야, 정말 저 사람들이 깨끗한 물을 마시겠다, 정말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보다는 여전히 제 마음속에 막 갈증이 막 생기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거 보면서 속이 시원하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음, 생수를 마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십니까? 아니면은 그래도 여전히 좀 목마르겠다, 더 마시고 싶다, 좀 벌컥벌컥 들이켰으면 좋겠다, 좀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좀 여전히 갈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뭐냐면은 어, 우리의 육체의 갈증이 어, 저 작은 스트로가 우리의 육체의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라면은 또 무엇의 갈증이 있습니까? 어, 영혼의 갈증이 있죠. 예. 육체적으로 물을 마시고 밥을 먹고 우리가 잘 산다고 잘 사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갈증이 있습니다. 어, 보이지도 않고요. 다른 그 어떤 것으로 채울 수도 없고요. 하지만 이것이 채워지지 않으면은 정말 우리 인생에 텅 빈 것 같은, 예, 결코 만족함이 없는, 그래서 하나님만이 채워줄 수 있는 그 영혼의 갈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무신론자였을 때부터 일흔이 넘는 나이까지 어, 세례를 받으셨는데 그때까지 끊임없이 내 인생은 우물 파는 인생이었다라고 고백하는 이어룡 박사님이 쓰신 우물을 파는 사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자신의 인생을 끊임없이 우물을 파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어, 돈이 필요해서 돈을 구하면 돈도 생겼고, 또 지식을 추구해서 공부를 하면은 지식도 학식도 쌓을 수 있었고, 명예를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아니 하나님께 아니죠, 불신자였으니까 명예를 구해서 우리 우리나라 최초의 문화부 장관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명예도 자기가 구할 수 있었다. 그래서 무언가는 뭐든지 내가 파기만 하면 다 되고 다 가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러던 어느 날 너무나도 외로워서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아도 내가 좋아하는 글을 읽어도 마음이 전혀 채워지지 않고 이 세상에 나 혼자라구나라고 하는 것이 심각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절대 고독이라고 하는 그 영혼이 가란 그 상태에 있을 때, 목마를 때 수돗물을 일급수든 수돗물이든 이급수든 보통의 물로 채울 수 없는 이 갈증이 너무나도 자기의 마음속에 밀려와서 어찌할 바를 몰랐다라고 하는 것이 그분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고백이었던 것을 그 책 한 켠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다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특별히 우리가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이 우물을 파는, 예, 그죠? 예, 웅덩이를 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비유해서 말씀하고 계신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어, 여러분들의 인생에 만족함이 좀 있으세요?
여러분들의 가족, 여러분들의 자녀, 여러분들의 배우자, 여러분들의 하는 일, 또 여러분들의 심지어 이 공동체, 어떻게 여러분들은 만족감이 있으십니까? 어떠세요? 아니면 여전히 내 인생은 가람이 있습니까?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해야 될 텐데, 좀 더 잘해야 될 텐데, 좀 더 있어야 될 텐데, 좀 더 가져야 될 텐데, 오 년 후는 어떡하나, 십 년 후는 어떡하나 라고 하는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다면요, 사실 그것은 내 영혼이 갈급해 있다라고 하는 영적인 신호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부유하다, 부유하다, 나는 괜찮다라고 하는 이 마음의 텅 빈 부분, 하나님만 채워줄 수 있는 부분들을 보게 하시기를 소망하고, 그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은 끊임없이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갈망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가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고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 가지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함께 좀 볼 것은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을 얻을 수 있는 곳은 웅덩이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말씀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백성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책망하십니다. 두 가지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하죠. 첫 번째는 뭡니까? 생수의 근원이 나를 버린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스로 웅덩이를 팠는데, 그 목마름을 해결해서 웅덩이를 팠는데 여기에서 물이 없는 웅덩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한 부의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한 죄, 지적하신 죄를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웅덩이라고 하는 것, 그죠? 예, 웅덩이라고 하는 것은 생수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과 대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웅덩이가 뭐, 뭡니까? 웅덩이가 뭐예요? 베에르라고 하는 이 말은 cistern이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한글로 잘 번역한 것 같아요. 이렇게 움푹 파져가지고 물이 거기 어떻습니까? 어떻게 고여 있죠? 그죠? 고여 있죠. 예. 근데 언제 여기에 물이 고여 있습니까? 비가 오고 나면은 예, 그게 주변에 있는 물들이 이렇게 고여가지고 고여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오래 갑니까? 가지 않습니까? 예, 쨍쨍 내려치면은 금방 마, 마, 말라버린다는 거죠. 예. 저에게 막 비가 와가지고 주차장에 물이 고여 있어도요, 막 햇볕 한번 내려치면 콘크리트 금방 말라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웅덩이라고 하는 것은 자체적으로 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가둬놓은 것이라, 가둬놓은 거, 가둬놓은 거. 그죠? 주변보다 조금 더 낮게 파면은, 조금 더 낮게 파면은 주변에 있는 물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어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죽으라고 파야 되는 거예요. 죽으라고. 그죠? 주변에 있는 요 고도보다, 요 높이보다 좀 더 낮게 해줘야 물이 고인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스스로 판 웅덩이다라고 말합니다. 그죠? 스스로 판 웅덩이다. 자기를 위하여 판 웅덩이. 여기서 자기를 위하여라고 하는 건 for themselves라고 번역도 할 수 있지만 히브리 말로는 by themselves라고 번역해도 무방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자기 스스로 판 것, 이게 뭐라고요? 이게 웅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어령 교수도 계속해서 명예의 웅덩이를 파고 재, 재물의 웅덩이를 파고 건강의 웅덩이를 파고 계속 웅덩이를 파는데 결국 파는 것은 아무리 파도 웅덩이는 웅덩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걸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힘으로 파는 모든 우리 인생의 것들은 다 뭡니까? 다 웅덩이에요. 다 웅덩이. 예. 때로는 물이 찼다가도요, 때로는 물이 없어졌다가, 때로는 또 찼다가 또 없어졌다가, 찼다 없어졌다 찼다 없어졌다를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이 뭐냐면 그게 웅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마른 상태에서 그 앞에서 우두커니 앉아가지고 기다린다고 물이 내려오지 않죠. 그런데 한번 비가 옵니다. 그죠? 사실 그는 비가 오는 거지 웅덩이에서 물이 솟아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거기 웅덩이에 물이 차니까 또 어떻게 해요? 와, 내 인생의 웅덩이에 물이 찼네 라고 하면서 또 좋아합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갑니까? 하루 이틀 반낮에 가면 또 말라버립니다. 그 웅덩이 앞에서 수십 개를 파놓고 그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다 슬퍼하다 화내다가 웃다가 희망 빠지다 이렇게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일희일비하다가 마치는 게 그게 인생에 파는 뭐예요? 웅덩이라는 것입니다. 베에르를 파서는 절대로 우리 인생의 가람을, 갈증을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서 우리 인생이 정도 살아가면 이제 다 되겠지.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삼십 대 분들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 여쭤보십시오. 삼십 대 때 하던 걱정이 다 사라지고 이제 오십 대 때, 육십 대 때는 행복합니까? 그렇지 않을걸요. 오십 대, 육십 대 어르신들은 또 더, 더 어르신은 요즘 뭐 육십 대가 어머니, 구십 대 어머니를 섬긴다면서 <laughs> 나이가 고령되는 사회가 되니까. 그래서 좀 더 연로하신 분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 이제 나이, 나이 아흔 되고 인생을 다 살고 하니까 어떻게 행복하십니까? 여전히 고민거리와 근심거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본질 가운데 하나님이 아니고는 채울 수 결코 없는 것, 그 빈 곳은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으로 만들으셨기 때문에 영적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안 되는 우리 마음에 빈 곳이 있습니다. 이걸 자꾸 어떻게 웅덩이를 파서 채우려고 하니 그것이 채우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리켜서 어리석다 못해 뭐라고 말합니까? 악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악이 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악이 무엇일까요? 나쁜 짓을 해코지하는 게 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이 뭐예요? 이게 악이에요. 이게 악. 네. 하나님이 원래 만들어주신 이 질서, 하나님께서 원래 만들어주신 세상은 이렇게 살아가는 거야 라고 말하는 이 하나님 만들어주신 모든 창조 질서에 반하는 게 뭐예요? 그게 악이에요. 그게 악. 보기에 좋지 않은 것. 좋지 않은 것. 그러니까는 인생이 자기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웅덩이를 파는 이것은 어리석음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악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웅덩이를 파서 내 인생이 만족될 줄 알았고 웅덩이에 물을 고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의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 내 인생의 웅덩이가 아니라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 생수의 근원인 샘물을 내 인생 가운데 터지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베에르라고 하는 웅덩이와 대별되게 마코르라고 하는, 영어로는 스프링이라고 번역하고 있고 fountain이라고 번역하고 있는, 스프링과 fountain의 차이는 뭡니까? 이건 물이 어떻게 해요? 솟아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예. 솟아나오는 이게 스프링이야. 스프링처럼 튀어나온 데서 이게 스프링이에요. 영어로 샘물이 스프링이잖아요. 마코르라고 하는 이것은 뭐냐면 생수의 근원이라고 하는 이 마코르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자가 생산이 가능하고 비가 오나 오지 않으나 늘 그 안에서 어떻게 마실 물이 나오는 이게 뭐예요? 이게 생수, 이게 샘의 근원이고 우리 인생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마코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마코르는 우리가 파서 되는 게 아니에요. 마코르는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여러분 파가지고 샘이 나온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죠? 항상 목마르라고 하나님 앞에 막 불평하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그래 파라 라고 하셨습니까? 아니면 어떤 곳으로 인도하셨습니까? 항상 인도하셨어요. 항상. 그죠? 물이 나올 것 같지 않은 곳인데도 마라에 가서 거기에서 어떻게 해요? 바위를 명하니까 그 물이 솟아 나오는 것이고, 항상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샘이 있는 곳으로 어떻게 해요? 인도해 가신다는 거예요. 인도해 가셔. 인도하는 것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따라가야 돼요. 자꾸, 그죠? 나 같으면, 내 생각 같으면 여기에서 요거 파면 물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게 파고 싶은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따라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오라. 내 의지와 내 계획을 내려놓고 따라갈 때 우리는 웅덩이를 만드는 인생, 웅덩이를 파는 인생이 아니라 샘을 발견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리예요. 이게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원리라는 것입니다. 웅덩이를 파면요, 이 판 공이 들잖아요. 그죠? 내가 어떻게 이걸 팠는데 아깝습니다. 가다가도 비가 내리면은 또 파야 되는데 그 팔, 팔, 팔 기운에 어떻게 파는데 다시 돌아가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다시 가면은 비가 오니까 거기 물이 고여 있는 거예요. 또 그거 마시고 좋아하다가 또 마릅니다. 웅덩이를 파서는요, 결코 우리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샘물 되신 하나님께서, 샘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기를 간구하고 소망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주님 부르시면 언제든지 일어나 가야 돼요. 주님이 서라고 하시면 거기에 멈춰설 줄 알아야 돼요.
인도함 받아가는 인생이 바로 샘물을 발견하는 그러한 복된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의 샘의 근원 되시고 샘이 근원되는 우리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신다. 이 마코르로 인도해 가시는데 이 생수가, 이 생명이 그러면 무엇이 생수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비유로 많이 생각, 여러분들 뭐 생수하면 하여튼 뭔지 몰라도 좋은 거 머릿속에 온갖 좋은 거 다 생각하실 거예요. 그죠? 하나님으로 받는 은혜, 또 뭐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생각날 거예요. 생수, 성경에서 생수를 부정적인 이미지로 그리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구체적으로 이 생수가 뭐냐라는 거예요. 뭐냐라는 거예요. 아니, 좋은 게 좋은 거지. 정확하게 알아야 돼. 정확하게. 여러분, 생수가 뭡니까? 성경에서 오늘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한번 볼까요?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이죠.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자, 함께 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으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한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생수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들으라, 들으라, 듣고 또 들으라, 귀를 기울여 들으라. 이 듣는 것이 뭐예요? 물을 마시는 것이고, 이 듣는 것이 무엇이고? 밥을 먹는 것이고, 이 듣는 것이 너희들의 배를 채우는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생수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 아, 목사님 다 아는 거예요? 예, 다 알죠. 뭡니까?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확인. 진짜로 이것이 맞다면, 그죠? 진짜 이 말씀이 진리라면, 이 진리라면 이 진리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걸어야죠. 아멘. 예. 내 삶을 걸지 않는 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내 삶을 드리지 않는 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약장수가, 그죠? 약을 파는데 이 약 한번 잡숴봐 이렇게 하는데 그 당신 한번 먹어보세요. 약효 있나 없나. 그거 못 먹는다면 그건 이상한 약인 거예요. 이상한 약인 거예요. 말씀이 우리 생수의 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솟아나는 곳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끊임없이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말씀이 있는 곳에 사모하며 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부흥의 자리 요즘에 참 힘듭니다. 이제 교회 협의회를 맡아보니까 저희 여기 달라스 지역만 그런 것이 아니고 어딜 가도 다 부흥회가 안 돼요. 부흥회가 안 돼. 부흥회가 안 돼. 부흥회가 안 돼. 왜입니까? 유 목사님 모시고 부흥회 하면 되거든요. 유 목사니까 누군지 유튜브 목사, 유튜브 목사.
그잖아요. 예. 유목사님한테 설교 말씀 들으면 되고 얼마나 많은 유목사들이 있습니까? 굳이 갈 필요 없다 이거죠. 굳이 갈 필요 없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습니까? 아니죠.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실걸요. 유튜브 앞에 앉아가지고 틀어놓고 듣는 거하고 설교하면서 말씀 듣고 뭐 하면서 말씀, 운전하면서 말씀 듣는 그 듣는 말씀과 이 자리에 앉아서 모든 시선을 집중하고 마음을 집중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직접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육성으로 듣는 이 말씀이 어떻게 여러분 같을 수 있습니까? 아, 목사님 말씀이 다 같은 말씀이죠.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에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럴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 말씀이 있는 곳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사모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솟아나는 곳으로 어떻게 해요? 사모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모하는 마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십니까? 역사하신다니까요. 아멘. 예, 이미 기도에 준비할 때 이미 우리는 은혜 다 받았습니다. 다 받은 거예요. 그래서 준비 기도라는 걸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준비된 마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제 불만 지피면 되는 거예요. 불만 지피면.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향해 나아갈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듣던 말씀이요, 그 말씀이 그 말씀이 아닙니다. 늘 새로운 말씀이 그때마다 때를 따라 주시는 새로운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더라도 받는 여러분들이 은혜 받는 포인트가 다 다릅니다. 그죠? 어떤 분은 예, 뭐 생수에서 은혜 받으시고, 어떤 분은 아 그래 웅덩이 파면 안 되지, 어떤 분은 또 그 라이프 스트로 거기에 또 은혜 받으신 분 계시고, 다 듣는 부분들이 다르다는 거예요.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우리들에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인격이시거든요. 인격. 아멘. 예, 하나님은 살아계신 인격이시기 때문에 이 말씀 가운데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으로 다가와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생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생수는 무엇이냐? 이사야서 사십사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과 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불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아멘. 아멘. 특별히 삼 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강물이 흐르게 하고 샘이 솟게 하고 시내가 흐르게 하는데, 이 시내가 흐르게 하는 것처럼 어떻게 한다고요? 나의 무엇을? 영을 부어주신대요. 생수가 무엇입니까? 성령입니다. 성령. 여호와의 영이 바로 하나님의 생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생수를 마실 때 하나님에 대한 무엇? 감각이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성령. 왜? 이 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은 누굽니까? 이게 뭐 성령의 에너지입니까? 장풍입니까? 막 받아라 그러면 자빠지는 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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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에요? 아니면 내가 말만 하기만 하면 막, 막 능력이 일어나는 이게 성령 아니에요. 성령은 뭡니까? 철저하게 뭐예요? 인격이에요. 인격, 인격. 하나님 자신이 바로 우리 안에 내재하시는 것. 이게 뭐예요? 이게 성령이라. 이게 성령. 내 옆에 사람이 오면은 여러분 이걸 뭐, 뭐가 느껴진다고 말하죠? 인기척이 느껴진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기척이 느껴진다고 그러잖아요. 이걸 다른 말로 뭐하면 성령은 바로 하나님의 인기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기척이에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 안에 보면 감각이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선한 양심이 살아나고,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열망함들이 생겨나고, 우리 안에 말씀을 하실 때 이게 단지 사람의 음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듯한 감동이 우리 안에 살아나고, 우리의 삶 속에 작은 일이 벌어지만 여기 하나님의 뜻이 무슨 뜻이 담겨 있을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라고 하는 어떻게 해요? 겸손하고 겸허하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자 갈망함이 생기는 이 모든 것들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인기척이라는 것입니다. 아니죠. 인기척이 아니라 뭐라고 합니까? 하기척이라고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기척이니까 하기척이라고 해야 됩니까? 예? 하나님은요, 우리 안에 인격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있을 때도요, 우리 안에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살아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바로 삶 속에서 생수가 터져 나오는 삶을 사는 삶인 줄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생수가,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또 성령이신 이 생수가 결국 신약성경 요한복음에 가면 십사 장에 가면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야, 예수님. 그죠? 내 배에서 무엇이 나온다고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신, 이 말씀이신 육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생수의 말씀이 육신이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뭐가 되는 거예요? 생수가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아멘. 예, 가는 것이 너희들에게 유익하다. 왜? 내가 영을 보내주기 때문에. 예수께서 보내신 영이 성령이라는 거예요. 보혜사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에게서부터 이 영이 어떻게 해요? 흘러나온 이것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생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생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느냐? 누릴 수 있느냐? 이 답이 바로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답이에요.
예배하는 자들은 무엇으로요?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성령과 무엇으로요? 진리로. 말씀과 성령으로, 생수와 생수로. 이 예배 가운데 누가 임재하십니까? 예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 이름 높이서 찬양하는 이 생수가 우리의 예배 가운데 흘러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말씀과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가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완전히 터져 넘치는, 터져 넘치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예배 자리라는 것이 예배 자리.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예배 자리를 어떻게 우리가 사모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배 자리에 나오시면은 이 예배 자리에서 샘이 터져 나오듯이 하나님의 성령이 터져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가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말씀과 진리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인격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풍요롭게 되는 거예요. 세상 그 어떤 것으로 채워줄 수 없는, 오늘도 아침, 오늘 얼마나 요즘 뜨겁습니까? 그죠? 막 차에 타는 게 너무 짜증이 납니다. 막 시동 걸고 오는데 와, 짜증이 나도 막 땀이 벌써 비실비실비실 나는데, 처음에는 또 막 뜨거운 바람이 확 나오잖아요. 예. 이 에어컨 필터도 청소한 지 오래돼가지고 막 팍 먼지가 나니까 뭐 이상한 냄새도 나고 막 짜증이 나는다가 나다가도 어떻게 해요? 예배 드릴 거 생각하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을 제가 하나님께 주신 이 말씀을 여러분과 나눌 것을 생각하니까 막, 막 마음이 막 다시 막 불타오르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전하고 싶은 욕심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예배 자리에 누가 역사하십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실 걸 생각하고 하나님을 만날 것을 생각하고 인격이신 그 주님을 그 어떤 때보다 강렬하게 성도님들과 함께 만날 것을 생각하니까 막 가슴이 또 막 뛰는 거예요. 그래, 그래, 나는 어쩔 수 없는 크리스천이구나. 나는 어쩔 수 없는 예수쟁이구나. 나는 어쩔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나는 어쩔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예배 드리는 것이 즐겁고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쁘고 예배 드리는 것이 사모되어지는 걸 보니 전성 나는 크리스천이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운전하며 왔습니다. 여러분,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곳은 바로 예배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예배 자리를 사모하시고 이 예배 자리를 여러분 사수하시고 이 예배 자리를 여러분들 함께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부흥회 때 우리 많은 우리 백 퍼센트 출석률, 아멘, 예, 아멘 하셨습니다. 예, 반강제적으로 예, 백 퍼센트 출석률, 단 한 명도 은혜에서 빠짐없이 하나님의 샘물에 우리의 마른 목을 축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각 사람에게 맞춤형으로 준비하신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받아 누림으로 더 이상 우리가 인생의 웅덩이 파느라고 인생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인도하시는 샘물 찾아가서 그 생명강에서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들에게 위로와 약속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계시록 통독을 하면서 우리 마지막에도 함께 나누었었는데요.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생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그 생수를, 생명수를 누릴 수 있게 해주셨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그 주님 바라보고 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붙잡고 우리 남은 한 주간도, 아니 이번 부흥에도 우리 주님의 생수의 강을 향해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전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기도 자리로 나아갑시다. 우리 함께 찬양할 때 주께 가까이 나를 이끄소서 함께 찬양하면서 정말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갈망하는 마음으로 어, 정말 나의 삶 가운데 주님 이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부족합니다, 이것이 제가 채워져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들이 있다면 정말 그 갈망을, 갈증을 하나님께서만 채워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께서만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런 갈증을 가지고 우리 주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합시다.